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30장입니다.
제30장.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함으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엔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오늘 사무엘상 30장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블레셋의 전쟁에 출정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채 본거지인 시글락으로 이제 돌아옵니다. 사흘 만에 그들의 터전인 시글락은 아말렉 사람들에게 불탔고 또 모든 가족들은 사로잡혀갔습니다. 다윗은 의기양양하게 출전했던 다윗과 사람들은 재산을 모두 잃은 험한 얼굴과 가족들을 잃은 분노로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30장 6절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전쟁에 나가 자녀들을 잃어서 심지어 그 슬픔과 분노로 다윗을 쳐서 죽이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에 의해 자행된 거대한 폭력들, 그리고 가족을 잃고 보금자리를 잃었던 슬픔, 분노가 이 다윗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그러한 모습들을 30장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6절 중반부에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다급했겠습니까? 백성들이 그를 쳐 죽이자라고 달려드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 역시 두 아내를 잃었죠. 그 또한 다급하고 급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가해진 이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폭력, 슬픔, 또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이 다윗 공동체 안에 일어나는 분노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통해 용기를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어려움 속에서 용기를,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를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절망 가운데, 다급한 상황 가운데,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힘이 되는 그 근원, 바로 그 출처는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반드시 따라가라. 그리고 도로 찾으라. 바로 하나님 여호와께 용기를 얻은 의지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따라잡고 추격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 또 한편 말씀 속에서 11절입니다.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12절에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맷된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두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오늘 8절 말씀에 따라잡아라. 이제 너희를 능욕하고 또 무참하게 짓밟았던 그들을 무찔러라. 하지만 30절 말씀에 다윗은 아말렉을 쫓던 길에 버려진 사람을 만나고 그를 돕고 그에게 음식을 줍니다. 바로 길에 버려진 애굽 사람이죠. 그는 본래 아말렉 사람 종이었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죠. 병들어서 쓸모가 없어지자 주인이 나를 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를 버리지 않고 또는 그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비참함, 또 그가 죽어가는 그를 살리고 먹을 것을 줍니다. 바로 다윗 일행도 지금 다급하고 또 빨리 가서 가족들을 구하고 잃어버렸던 자들을 찾아와야 할 상황임에도 그러나 11절, 12절을 통해서 다윗은 그 사람을 먹이고 살리는 일을 우선적으로 합니다. 다윗의 버려진 사람에게 베푼 자비, 그 자비에 베푸는 결정적인 근원, 그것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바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하지 않았습니까? 사울을 피해서 죽음 앞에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그는 바로 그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이제 막 쫓아가서 결투를 벌이고 싸우고 다시 찾아와야 했던 그 집념, 또 그 다급함 속에서도 길에 버려진 애굽 사람, 아말렉의 종을 살리는 그러한 자비를 베풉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한 다윗이 자비를 베풀었으니 그 자비의 근원, 출처는 다윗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23절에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다윗은 재물과 가족을 되찾습니다. 여호와께서 보호하시고 아말렉 군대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 절망 상황에서 바로 승리, 모든 것을 다시 되찾고 승리한 그 근원이 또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바로 이 다윗의 회복, 그리고 다시 되찾음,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비를 베푼 다윗의 겸손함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후대에도 언급하실 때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삶의 자리를 들여다보아도 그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다른 선택을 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절망적인 상황, 다급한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에 취해 두려움에 떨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손에 갇혀서 그 절망 앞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들, 그 절망들 또 다급함 속에 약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하면서 또 사회생활 하면서 또는 가족과 또 이웃과 함께할 때 여러분이 처한 다급한 상황 또는 위급한 상황 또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주님 용기를 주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라고 부르짖고 계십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 절망 가운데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내가 위급할 때, 내가 다급할 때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 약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무엇보다 그 모든 상황 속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오늘 다윗의 믿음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기를 내어 한 발 한 발 내디뎌 가는 믿음의 여정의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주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과 입술과 모든 삶들을 주장하고 계심을 잊지 말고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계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적인 순간에도 또 다급한 순간에도 위기의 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늘 생각하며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절망적인 순간 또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과 자비를 생각하며 고백하며 우리 또한 그 순간에도 많은 이들에게 자비와 선을 베푸는 그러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 주를 시작할 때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